케이에프 이십일과 관련해 인도네시아와 얽힌 부분은 정말 악연이 따로 없습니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 개발을 위해 국내에 파견된 인도네시아 기술진 두 명이 기술자료 유출 혐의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또 한 번 충격을 주었죠. 우리 군 전략물자와 기술자료 등 유에스비 일곱 개 분량으로 이십 기가바이트 넘게 대량 유출된 것으로 확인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해당 자료들의 유출이 올해 초가 아니라 최소 칠 년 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공동개발 초기에 유출되어 인도네시아로 건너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이 더욱 심각성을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자료 유출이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졌으며 내부 조력자의 협력을 받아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안 그래도 좋지 않은 인도네시아에 대한 여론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심지어 분노하는 여론이 들끓고 있었죠. 일각에서는 설계도 유출이 없었다면 이 일을 계기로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완전 퇴출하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퇴출시킨다고 해도 한국 입장에서는 전혀 아쉬울 게 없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분담금을 주지 않을 뿐더러 자료 유출의 비방을 일삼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를 대신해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고 공공연하게 줄선 나라들이 많죠. 이런 사실들을 방증하듯 최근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사우디와의 협력을 간접적으로 공개한 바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세 가지 버전으로 개발을 준비한다고 알리면서 그중 하나로 수출형인 케이에프 이십일 에스에이를 언급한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에스에이 버전을 언급하며 현재 수출을 협상하고 있는 어느 국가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수출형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수출 국가와의 협상이 초기 단계이고 요구 조건이 유동적이라 다 밝힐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에스에이는 현재 수출 협의 중인 특정 국가의 이름을 딴 것이라고 밝혔는데 그게 사우디아라비아라는 것은 누가 봐도 명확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은 인도네시아일 수밖에 없습니다. 앞뒤 사정이 어쨌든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유일한 협력국 지위를 잃게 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는 그 지위를 이용해서 한국에 갖은 행패를 다 부려왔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막상 한국에 새로운 파트너가 생길 것 같은 상황이 되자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그동안 했던 일이 있으니 후폭풍이 두렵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들이 취한 태도에 또 한 번 뒤통수가 얼얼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니는 무슨 배짱인지 한국이 절대로 자기들을 사업에서 배제시킬 수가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들을 배제시켰다간 사우디와의 협력 또한 없던 일이 될 것이라고 허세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황당하기 그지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들이 왜 그렇게 뻔뻔함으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한국과 인니의 관계는 점점 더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 측의 분담금 규모를 삼분의 일로 줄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대신 기술 이전도 삼분의 일 수준만큼만 해달라고 제안해왔습니다. 한국은 그간 분담금 독촉에 질릴대고 질린 상황이었죠. 이 기회에 인도네시아와 갈라서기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기술력이 전혀 없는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체납하는 동안 개발 과정에서도 완전히 배제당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어떤 기술들이 들어가는지조차 모르는데요. 삼분의 일로 기술 이전 수준을 줄이더라도 기술력이 없는 인도네시아는 달리 방법이 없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 인도네시아가 기술 유출 사건 당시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핵심적인 정보를 조금이라도 획득했을 가능성입니다. 카이 및 방사청 당국에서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고 있기는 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인니가 꼬리를 밟힐 경우 이에 따른 철저한 대가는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방사청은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중대 기술이 유출된 것으로 판단될 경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협력 그 자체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측의 허여한 기술은 초보적 수준이며 실제 기술이 이전되는 건 이천이십육 년 개발이 완료된 이후 시점이라는 것을 명확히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확인된 유출 자료만으로 한국은 인니를 그냥 쫓아내버릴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또한 손절한다고 그냥 끝내는 것은 아닌데요. 공동개발국 지위가 박탈되면 그때부터는 인니가 훔쳐간 기술에 대한 법적 공방에 돌입해야 합니다. 사우디 관련 보도가 나간 뒤 인도네시아 측은 이에 반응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한국이 인니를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젝트에서 제외시켰다가는 사우디의 투자까지 잃게 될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군사 매체 조나 자카르타의 기사에 따르면 이들은 빈 살만 왕세자와 살만 국왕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한국이 사우디 투자 때문에라도 절대로 인도네시아를 쫓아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었죠. 살만 국왕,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프로젝트에서 인도네시아를 쫓아내면 구매 취소할 것이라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매체는 사우디가 그간 한국과 맺었던 천궁투나 천무 등의 계약을 언급하면서 양국 방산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야기가 되면 상황이 다르다고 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첫 번째 고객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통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 수준을 확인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을 얼마나 판매하는지는 인도네시아가 사용해본 첫 인상에 달려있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정성껏 늘어놓았지만 말도 안 되는 소리일 뿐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수출이 과거 한국 방산이 처음 판로 개척을 할 때에 도움이 됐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이후에는 한국 무기의 이미지에는 솔직히 악영향을 끼친 점이 더 큽니다. 인도네시아가 감히 저런 생각을 하고 발언한다는 자체가 더 어이없는 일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사용 후기가 없으면 사우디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이야기도 황당할 뿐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체계적인 전투기 테스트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실전에 투입해 볼 만한 상황이 한국에 비해서 많지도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런 현실을 자각하고 망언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직접 개발하면서 모든 상황을 가정한 수백 번의 시험 비행을 지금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무장 시험까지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등 일개 프로젝트 참가국과는 비교를 불허하는 사용 경험치를 쌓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에 앞서 누군가의 후기를 참고한다고 하면 과연 어느 쪽의 데이터를 참고할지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몇 개월 전에도 인도네시아는 비슷한 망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난 이월 같은 매체에서 사우디의 살만 국왕이 인도네시아의 라팔 구매 결정을 따라했다는 보도를 내보냈던 바 있죠. 인도네시아는 과거 이슬람 세력과의 의심스러운 관계성을 지적당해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도입을 거부당했던 바 있습니다. 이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 발을 담근 것도 이 사건으로부터 번진 것이었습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는 그 외 수많은 전투기들을 구매하는 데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한국의 줄 분담금까지 떼먹어가면서 에프 십오와 라팔을 구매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무기 통합이나 정비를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가급적이면 무기 도입처는 줄이는 것이 정답입니다. 인니처럼 한 번에 세 개국에게서 비슷한 성능 수준의 전투기를 구매해오는 것은 보통은 정비 인력의 낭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여겨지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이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많았음에도 전투기를 수입하듯 구매를 추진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는데요. 인니 정부의 편을 드는 언론들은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사우디를 걸고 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미국과의 관계가 어긋났을 당시 에프 삼십오의 도입을 거부당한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 후 사우디아라비아는 라팔의 도입을 협상하러 유럽으로 향하기도 했었죠. 인도네시아는 이를 사례로 들면서 인도네시아의 좋은 선례를 따라 살만 국왕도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인도네시아의 주장은 말이 안 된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정비 용이성을 제발로 걷어차는 중구난방 도입 사업을 벤치마킹할 정도로 어리석은 일을 벌일 사람은 없습니다. 올해 이월 이런 기사가 나올 당시에도 협상 중이었는데 최근의 추세를 보면 사우디는 케이에프 이십일 쪽으로 선택을 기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이 이 정도로 아무 말이나 뱉어대는 것을 보면 이들이 현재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한국이 기술 유출 관련 수사망을 좁혀옴에 따라서 사업에서 배제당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에 공개한 이십 기가바이트의 유출 기술은 자료 유형에 따라서는 매우 소량일 수도 있지만 한국 측이 인도네시아를 쫓아내기 위한 명분으로 언급하는 것이 아니냐고도 짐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인니를 프로젝트에서 완전히 추방해버릴 물증이 될 것은 확실합니다. 인니는 그동안 케이에프 이십일을 구매하기는 했지만 자기들에게는 에프 십오도 있고 라팔도 있다면서 허세를 부려왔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거래 조건을 받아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계약에서 아예 빠져버리면 곤란해지는 것은 인니였습니다. 본래 계획대로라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으로부터 생산 기술을 이전받아 인도네시아에서 현지 생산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만큼 원하는 수량까지 확보가 빨랐을 것입니다. 반면 에프 십오나 라팔은 미국과 프랑스가 만들어서 넘겨줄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들을 상대로 납기를 재촉하거나 압박을 걸 만한 정치적 카드 또한 없습니다. 그러는 동안 중국과 관련해 인도네시아의 숨통을 조여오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입니다. 중국은 필리핀과 영해권 다툼을 하고 있는 것처럼 조금씩 인도네시아와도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나투나 제도에서 중국 선박들이 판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의 해역은 황금어장인데다가 천연가스 등 자원의 보고라서 중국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은 남해 구단선에 이 지역을 무단으로 집어넣었고 이천십육 년부터 인니와 중국은 이곳에서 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법 조업 어선을 나포에 침몰시키기까지 하는 등 생각보다 분쟁 강도가 높은 상황을 이어왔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에 그치고 있지만 인도네시아 역시 중국 해군의 항공모함이 나서서 툭 건드리면 볼링핀처럼 쓰러질 허접한 전력이다 보니 조금이라도 저항할 무기를 빨리 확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인도네시아의 안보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맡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한국이 인도네시아를 손절하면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계속된 망언과 허세로 대응하고 있는 모습은 한심스러울 뿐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깎아준 분담금 육천억 원 중에서도 아직 이천억 원을 내지 않아 또 다시 뒤통수를 맞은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도 더 이상 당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양산되는데 양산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경쟁력 향상을 위해 오 세대급 성능을 갖춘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의 개발을 조기에 시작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가 긁어댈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에 더욱 응원하는 바입니다. 루마니아의 케이 나인 구매 최종 합의로 한국 방산은 일조 삼천억 원의 잭팟을 다시 한번 터뜨렸습니다. 얼마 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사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시기적으로 감회가 새로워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었습니다. 칠십사 년 전만 해도 제대로 된 탱크 한 대 없었던 한국이었죠. 국산 무기를 제조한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지만 이제 무기 수출로 전 세계 구 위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육해공을 아울러 정말 대단한 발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방부는 안젤 틀버르 루마니아 국방장관이 공식회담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최종 결정했다는 사실을 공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한국 방산은 다시 한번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루마니아는 케이 나인 자주포 오십여 문을 도입하겠다는 계획으로 규모는 구억 이천만 달러로 한화 약 일조 삼천억 원가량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칠 년간 있었던 루마니아의 무기 도입 사업 중 최대 규모라고 하죠. 그런데 루마니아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한국의 승리는 어쩌면 정해진 수순이었죠. 루마니아의 자주포 사업에는 독일 피지에이치 이천과 튀르키예 푸트나투도 거론됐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독일은 생산 속도가 늦으면서 가격이 터무니없이 높았습니다. 또한 튀르키예는 어차피 케이 나인 자주포를 기반으로 하는 장비였습니다.
루마니아가 이번 거래로 케이 나인 클럽에 합류하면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하는 국가가 드디어 열 개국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나토 회원국 중에서는 여섯 번째로 도입하는 나라가 되었죠. 현재 케이 나인은 폴란드, 튀르키예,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가 운용 중에 있습니다. 나토 회원국 간 교류를 통해 군수 지원과 운용 경험을 공유하기 쉽다는 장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이 이와 같은 호황을 누리는 데에는 관계자들의 노력도 빼놓을 수 없다고 전해집니다. 얼마 전 주루마니아 대한민국 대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루마니아에서 이루어진 K2 전차 실사격에서 있었던 비하인드 에피소드가 공개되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자주포 도입 사업과 더불어 에이브람스 전차 오십사 대에 이은 전차 이백오십 대 추가 도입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케이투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렸었죠. 케이투 전차의 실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지난 오월 루마니아 갈라치 훈련장에서 기동 실사격 시범을 보여줄 수 있는 행사가 치러졌습니다. 구백오십 미터 기동간 사격, 천칠백칠십 미터 정지간 사격, 천이백팔십 미터 기동간 사격, 천팔백이십 미터 기동간 사격, 천이백 미터 정지간 사격 등 다양하게 시연되었습니다. 이날 총 다섯 발을 사격한 케이투는 모든 사격 조건에서 백 퍼센트의 명중률을 보여주며 루마니아군 관계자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화제가 된 건 실사격 중 발사된 한 발은 루마니아군 최고 책임자인 게오르기터 블라드 총참모장이 직접 케이투 전차에 탑승해서 사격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블라드 장군 역시 전차 장교 출신으로 이라크전까지 참전했던 역전의 용사이지만 그가 몰아본 전차는 구소련제 티 오십오 전차와 이를 개량한 티알 팔십오 전차일 뿐이었습니다. 케이투 전차와 반세기는 차이나는 전차들이죠. 걱정을 안고 블라드 장군이 직접 케이투 전차에 탑승했는데요. 현대로템 관계자에게 설명을 들은 장군은 이윽고 사격에 나섰고 포성이 울려 퍼진 뒤 명중을 뜻하는 흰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이는 케이투 전차의 성능이 얼마나 우수한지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습니다. 케이투에는 워낙 최신 각종 첨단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장전장치와 목표물 자동 추적 장치, 자동 사격 장치와 연동된 사격 통제 시스템 등 탑승자를 보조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이에 몇십 년 만에 전차를 몰아본 블라드 장군도 전성기 때의 사격 실력을 그대로 뽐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루마니아의 장군이 직접 사격에 나선 장면은 한국 방산이 왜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까지 무기를 들고 가 그 위력을 직접 체험하게 해주는 한국 방산의 적극적인 세일즈가 무기를 도입하는 상대 국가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었던 것이죠. 기존 무기체계를 주름잡던 미국이나 서유럽 방산기업들은 철저한 갑의 위치에서 거만한 태도로 일관했었죠. 이에 반해 한국 방산은 무기를 도입하는 국가들의 환경과 니즈에 맞춰 신뢰를 줬습니다. 루마니아와도 최종 합의까지 이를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방산의 신뢰를 확인한 루마니아는 케이 나인을 우선 도입한 후 K2 전차와 함께 한화의 보병 전투 차량 레드백까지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폴란드처럼 한국 무기체계 전반을 도입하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루마니아의 적극적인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루마니아의 뉴스 채널들은 연일 케이 나인, K2, 레드백 등 한국 무기를 분석하는 특집 방송들을 편성해 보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은 것은 케이 나인이었습니다. 디아이지아이 이십사 에이치디라는 뉴스 채널에서도 심도 있게 상황을 전했습니다. 루마니아 국방부가 시작한 자주포 입찰을 통해 우리 루마니아군이 한국제 자주포를 보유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클라우스 요하니스 대통령은 한국 군수업체와 구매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며 계약 규모는 총 십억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루마니아군 장성들에게 자주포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으며 자주포가 우크라이나 저항의 상징으로 부쿠레슈티의 장군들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루마니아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 오십사 대 구매 계약까지 한 걸음만 남겨두고 있다고 전하며 케이 나인의 장점인 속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일 분 동안 여덟 발의 포탄을 발사할 수 있는데 이 여덟 발의 포탄으로 축구장 두 개 면적의 지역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전했죠. 이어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전세계 군대에서 원하는 매우 성능이 뛰어난 무기라는 사실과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매우 강력한 엔진으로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케이 나인의 성능에 대한 설명은 이어졌습니다. 내부에서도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제공하며 탑승 인원은 다섯 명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에 루마니아 국방부는 한국에서 자주포와 함께 포탄 일만 팔천 발을 구매하려고 한다는 소식도 이어졌습니다. 루마니아 뉴스를 통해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루마니아 군대는 가능한 한 많은 새로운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곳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해당 뉴스를 통해 루마니아 언론에서도 케이 나인 도입이 사실상 확정된 듯 말하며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루마니아가 후보로 남겨둔 곳이 한국밖에 없었기에 이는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루마니아와의 방산 계약이 케이 나인에서 그치지 않고 K2 레드백과 같은 다른 무기로도 이어질 수 있냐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루마니아는 같은 제조사의 장갑차 레드백에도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루마니아 부쿠레슈티에서 열리는 방산 전시회 비에스디에이 이천이십사 전시장 가운데 자체 개발해 호주 육군에 공급하기로 한 레드백 보병 전투장갑차를 전시했었죠. 루마니아 정부는 삼십억 유로, 한화 약 사조 삼천억 원 규모의 차세대 보병 전투 차량 도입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백사십육 대 이어서 오십이 대를 추가로 구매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루마니아 국방부는 해당 사업의 후보로 한국의 레드백과 미국 제너럴 다이나믹스 랜드 시스템즈의 아스코드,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 영국 비에이 시스템즈의 씨브이구십 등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링스와는 호주에 이어 두 번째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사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같은 제조사의 케이나인 자주포 도입이 확정되어 버리는 바람에 이번에도 레드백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가 이처럼 한국 무기 전반에 관심을 갖고 전군을 한국 무기로 도배하겠다고 나설 거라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었습니다. 특히 전차의 경우 앞서 미국으로부터 에이브람스 전차 오십사 대 도입을 결정하며 나머지 물량 역시 미국에서 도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한국에서는 많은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에이브람스 도입이 결정된 이후 루마니아 내부에서 부정적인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었다고 합니다. 장갑이 다운그레이드되고 데이터링크도 되지 않는 해외 판매용 에이브람스 오십사 대와 구난전차 십육 대를 구매하는 비용이 무려 이십오억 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조 삼천억 원에 달했기 때문이죠. 에이브람스 대당 가격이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달러라는 것에 비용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 게다가 납기를 맞출 능력이 없어 완전히 신품 전차를 보내주는 것이 아닌 구형 에이브람스 전차를 재생산한 버전을 납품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루마니아에서도 분노하고 한국 무기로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검증된 케이나인 자주포와 레드백, 천무 등으로 한국이 유럽 안보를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루마니아와의 최종 합의에 힘입어 K방산은 다시 매서운 성장세를 기록하며 중흥기를 맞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에서 역대 최대 수출 방산 수주액 백칠십삼억 달러 달성을 기점으로 올해는 수출 이백억 달러 목표를 달성해 K방산의 글로벌 사 위 도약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일머니를 앞세운 중동의 큰손들이 케이나인과 K2 전차, 수리용 기동헬기 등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실제 구매로도 이어지면서 K방산은 더욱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 고위직들이 최근 잇따라 방한해 한국 무기체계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이면서 한동안 성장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죠. 올해 수주액 이백억 달러를 목표로 하는 K방산은 이미 미국을 비롯해 러시아, 프랑스에 이어 세계 사 대 방산 수출 강국으로 외신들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최근 한국 방위산업이 이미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포브스지는 한국은 조용히 전 세계 핵심 무기 수출 국가로 부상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날개를 단 한국 방산에 더 많은 소식들이 전해지길 기대하는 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